자, 다음 문제 십칠 번 문제 질문을 풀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번 보실까요? 자, 십칠 번은요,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집니다. 여기서 각비는 당연히 구십 도가 되겠죠. 직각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 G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지비디가 일입니다. 아하, 요거의 넓이가 얼마라고요? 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리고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무게중심에 대해서 좀, 어, 복습이 조금 돼야 되죠. 자, 그래서 무게중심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중심은 자, 여기서부터 이 변의 중점에 대해서 이렇게 긋습니다. 변의 중점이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빗변의 중점에 대해서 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점에 대해서 이렇게 그으면요, 만나는 이 세 직선이 중선의 교점이 바로 무게중심 G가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특징이냐니까 이 세, 이 여섯 개의 넓이가 다 똑같습니다. 자, 왜 똑같으냐? 요 두 개가 왜 똑같으냐? 삼각형에서, 그죠? 밑변의 길이 같고 높이가 같기 때문에 넓이를 구하면 똑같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변, 이변의 길이 같기 때문에 높이는 여기서 꼭지점에서 구십 도 내리기 때문에 다 여섯 개가 다 똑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요, 요 두 개의, 여기서 요 두 개의 넓이를 안다면은 이 두 개와 이 두 개와 같기 때문에 요 두 개의 넓이만 구한다면은 전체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무게중심 G라면은 선생님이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렇게 긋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G를 지나도록 이렇게 해서 긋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특징은 무게중심은 꼭지점으로부터 몇 대 몇? 이 대 일로 이렇게 이 대 꼭지점에서 이 대 얼마로? 일로 나눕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 대 일 비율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중선이. 자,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선생님이 무게중심을 지나도록 이 선을 긋고요. 이렇게 긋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까, 자, 여러분들요, 어, 요렇게 하고 나니까 여기서 우리가 요렇게 이 선을 긋고 나니까 여기서 구십 도로 긋고요. 구십 도로 그으니까, 아, 자, 요게 어떻습니까? 무게중심이니까, 어, 요게 몇 대 몇입니까? 이 대 뭐? 일로 나누죠? 자, 그러면은 닮은 삼각형이 나오네요, 여기서. 자, 여기서 요 삼각형 있죠? 선생님이 이렇게 빼볼까요? 그럼 요렇게 빼면은 요게 이렇게 요게 G가 돼 있고요. 요게 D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지금 이 대 일로 나누게 됐습니다. 이 대 일로. 그럼 요것도 구십 도니까 요 조그마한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닮음이 되죠? 그렇죠? 요 공통각이고 구십 도니까 에이에이 닮음이 됩니다.
그렇습니까? 그럼 요게 이 대 일이라면 당연히 이것도 뭐가 됩니까? 이 대 일 되겠죠? 어, 이 대 얼마입니까? 일 되겠죠. 이 대 일. 여기 이 대 일이라면 전체로 봤을 때는 이 대 삼이 되고, 그럼 여기도 이 대 삼이 돼야 되니까 이 대 일, 이 대 일 같은 거 똑같이 이 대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요게 요렇게 했을 때 요거의 넓이가 여기 얼마 됐습니까? 일이라면은 요 삼각형에서 높이가 똑같고요. 밑변이 일 대 일이라면 얘는 일 대, 그렇죠. 이가 답이 되겠죠. 아하, 그러면은 우리는 다 구할 수 있었네요. 자, 요 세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요게 일이고 이가 되니까 전체 얼마 됩니까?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볼게요. 요거의 넓이가 얼마라고요? 여기서 일 더하기니까 삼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 넓이도 당연히 두 개니까 삼이 되고, 요거도 얼마입니까? 삼이 되고, 요게 삼이기 때문에 삼이 몇 개? 세 개입니다. 요거 두 개 더한 게 삼이고, 두 개 더한 게 삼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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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은 얼마입니까? 구가 답이 되겠죠. 자, 이해되셨나요? 여기서 닮음을 이용했습니다.